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키신 건 향수입니다. 향수, 작품 향수에 대해서 설명할 강의고요. 198쪽을 먼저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198쪽 보시면요. 역시나 앞에서 또 앞에 뭐 있었죠? 광야. 광야랑 똑같이 지문 연구가 박혀 있을 텐데 이 지문 연구부터 간단하게 읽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지문 연구를 보시면요. 해제, 이 시는 제목 그대로 어디에 대한 그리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노래한 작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다. 자, 고향을 그리워하는 병이 뭐죠? 향수병이죠. 근데 어머나, 우리 시가 바로 향수입니다. 정지용 씨가 쓴 향수인데요. 보시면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노래한 작품이다. 그러면 기본적인 정서는 뭘 깔고 들어갈까요? 그렇죠. 그리움으로 깔고 들어가겠죠. 그 작품으로 가난했지만 평화로웠던 고향의 모습과 어린 시절 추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각 연은 다양한 감각적 이미지를 활용하여, 그래서 여기요 엄청 많이 나와요. 시각적 이미지, 청각적 이미지, 촉각적 이미지가 주를 이룹니다. 후각적 이미지는 안 나타나요. 그래서 그것들을 활용하여 묘사한 고향의 전경이 유기적 관련성이 없이 병렬적으로 전개되어 있다. 그러니까 어떤 스토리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요거 그리워, 응, 이것도 그리워, 저것도 그리워 하고 마는 거예요. 쭉 이렇게 선행적으로 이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전개되고 있으며 후렴구는 회상 속에 떠오른 고향의 전경에 대한 시적 화자의 정서를 집약적으로 제시를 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후렴구에 이제 뭐가 나온다? 시상을 집약했다라고 하니까 화자의 어떤 정서나 이 시의 분위기 같은 거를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사연에서 화자가 회상하던 어린 누이와 아내의 모습은 당시 우리 농촌 어디에서나 볼 수 있던 평범한 것인데 화자에는 여기 밑줄 치세요. 가난했던 생활마저도 그리움의 대상이 되고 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화자는요, 옛날에 그 모습이 그냥 다 좋은 거예요. 내가 지금 뭐 100억이 있고 1000억이 있어도 뭐 불행하다라는 사람이 많듯이 그냥 옛날에 그런 가난했던 소박함, 그 고향의 모습이 그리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목이 향수인 거예요. 자, 위로 쭉 넘어가셔서 196쪽으로 갑시다. 이제 시를 직접 볼게요. 자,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넓은 벌 동쪽 끝으로 개천, 그냥 조그만 천이 휘돌아 나가는데요. 문제는 어떻게 휘돌아 나갑니까? 옛 이야기를 지줄대면서 휘돌아 나가고 있죠. 뭐라 설명할 수가 있냐? 실개천이 옛 이야기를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 얘는 뭐다 그럼? 무슨 법? 의인법이지.
의인법 사용했습니다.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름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이칠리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황소, 우리 지금 도심에서 많이 볼 수가 있나요? 황소는 주로 어디서 볼 수 있죠? 거의 시골이나 요즘 뭐 시골도 다 농기구가 하지 황소가 일을 하진 않잖아요. 황소, 자, 여기서는 뭐냐면요, 이 시에서는요, 시골을 나타내는, 그러니까 고향의 정감을 불러일으키는 소재, 향토적 시어들이 많이 쓰이거든요. 그 향토적 소재 중에 하나가 여기서는 얼룩배기 황소입니다. 얼룩배기 황소, 이거 뭐라고 해? 향토적 시어라고 써주세요. 얼룩배기 황소는 향토적 시어입니다. 그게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에들 잊힐리야 라고 얘기하는데요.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운다. 자, 울음은 청각이죠. 이 청각의 울음이 어때요? 금빛이래요. 청각이 금빛, 시각으로 표현을 했네. 청각적 이미지가 시각적 이미지로 이동을 하고 있다. 전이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우리는 어떤 이미지라고 하죠? 공감각적 이미지라고 했던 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얘는 뭐다? 그래서 공감각적 이미지고요. 자, 많은 친구들이 공감각적 이미지인 건 알겠는데 뭐에서 뭐로 옮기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많이 질문을 하세요. 자, 그런 것도 쉽게 찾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뭐냐? 금빛 계열은 울음이래요. 그러면 여기서 궁극적으로 표현하는 게 뭘까요? 표현을 하고 싶은 건 울음이겠죠. 그러면 이 울음을 앞에다 빼는 거예요. 얘를 얘기하고 싶은데 얘를 어떻게 얘기를 했어요? 게으른 울음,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운다라고 했으니까 울음은 울음인데 금빛이라고 했으니까 이 울음, 청각이 시각으로 옮겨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쉽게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얘는 뭐에서 뭐다? 청각적 이미지가 시각으로 가니까 청각의 시각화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청각의 시각화입니다. 청각의 시각화, 청각적 심상이 시각으로 옮겨졌다. 그 다음에 그곳이 차마 꿈엔들 이칠리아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꿈엔들 이칠리아, 이거 이제 그곳이 차마 꿈엔들 이칠리아. 이게 지금 어디 나왔어요? 계속 나와요. 1년 끝에, 2년 끝에, 3년 끝에, 4년 끝에. 그 말은 뭐다? 이게 바로 후렴구다.
근데 이 후렴구 보세요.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안 잊혀진다는 소리죠. 그만큼 나는, 화자는 이 고향이 그립다. 꿈에도 안 잊혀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은 어때요? 어느 시상을 계속해서 나타낸다, 분위기를 형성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까 뒤에 우리 해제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후렴구에서 시상을 집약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 후렴구의 특징들을 좀 써줄 거예요. 여기 칸이 많으니까 그냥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후렴구 특징이 있습니다. 거의 총 한 5개 정도가 될 거예요. 자, 쉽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후렴구 <clears throat> 계속해서 반복돼서 나오는 겁니다. 반복을 하면 뭐예요? 그렇죠. 운율 형성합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죠? 후렴구는 운율을 형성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속 반복이 되면 또 뭐예요? 운율만 형성합니까? 똑같은 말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의미 강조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 후렴구를 통해서 지금 뭐가 탁탁탁탁 나눠졌죠? 연이 나눠졌죠. 분연의 효과도 있네요. 세 번째가 바로 분연의 효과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고 끝에마다 한 번씩 딱 똑같은 게 하나, 그 다음에 또 똑같은 게 하나, 똑같은 게 하나. 구조적으로 통일성을 준다. 통일성을 주면 어때요? 우리 마음이 편안하죠. 뭐 하나 딱 어긋난 게 아니라. 그래서 네 번째는 구조적 안정감, 통일성, 뭐 네 마음대로 쓰세요. 난 구조 안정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아까 얘기했죠. 시상을 집약해서 무엇을 형성한다? 분위기를 형성한다. 그래서 시의 분위기를 형성한다 라고 이렇게 5가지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넘길 건데요. 못 쓰셨으면 뭐 일시정지하고 쓰세요.
그 다음에 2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고향의 풍경, 그리웠던 그 고향의 풍경을 떠올려 봤다면 이번에는 아버지가 나오죠. 아버지를 떠올리는 거예요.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거겠죠. 자, 계속 읽어볼게요. 질화로에 재가 식어지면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역시나 향토적 시어가 두 개나 쓰였습니다. 바로 보다 맨 처음에 있는 질화로. 요즘은 보일러죠? 질화로? 아니죠. 흙으로 만든 화로인데. 자, 이것도 향토적 시어. 그 다음에 집베개. 이거 손베개 쓰죠. 집베개 씁니까? 그 머리 아파요. 엄청 찔립니다. 그거. 집베개도 역시 향토적 시어죠. 이거를 고이시는 곳이래요. 자, 그 다음에 질화로에 재가 식어졌다. 그러니까 재는 어떻게 식어져요? 처음에 넣을 때는 막 파파박 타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싹 사그라들죠. 시간의 흐름을 나타낸 겁니다. 질화로에 재가 식어지면 시간의 흐름이고요. 자, 빈 밭에 밤바람 소리가 말을 달린대요. 자, 이것도 생각 잘해봐라. 밤바람 소리가 말을 달려요. 지금 우리가 궁극적으로 표현하고 싶은 건 뭐죠? 말 달리는 건가요? 밤바람 소리죠. 밤바람 소리가 뭐래요? 말이 달린대요. 달리는 거 우리 뭐로 봅니까? 눈으로 보죠. 소리는 청각이에요. 달리는 건 시각이에요. 이게 달린대요. 청각이 달린다? 청각의 시각화. 역시나 이번에도 뭐다? 네, 공감각적 심상이죠. 예, 해가지고 공감각적 이미지 또는 공감각적 심상 다 똑같은 말입니다. 이미지 심상 뭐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뭐다? 똑같죠? 아까랑. 청각의 시각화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엷은 졸음에 잠깐 잠이 드시나 봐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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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는데 그 늙으신 아버지가 여기서는 그리움의 대상이죠. 그 아버지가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는 곳, 그곳이 내 고향이었단 말이죠. 그곳이 차마 꿈에들 잊힐리야 하면서 역시나 후렴구가 반복이 되면서 연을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 뭐 일시정지 하셨다가 쓰시고.
아우, 자동으로 지워주는 기계는 없나? 자, 3년입니다. 3년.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려 풀섭 이슬에 함추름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라고 또 얘기를 하는데, 자, 이번에는 갑자기 무슨 소리입니까? 무엇을 그리워하는 걸까요? 내 마음을 그리워하겠죠. 흙에서 자랐대요. 그 말은 뭐야? 흙밭에서 뛰어놀았다란 소리일 거고, 파란 하늘빛이 그립대요. 내 마음 그 하늘빛이 그리워. 파란 하늘빛은 보통 뭐야? 하늘은 시에서 거의 동경의 대상, 뭐 어떤 거를 조금 우러러보는 그런 식으로 해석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역시나 얘도 뭐가 될까요? 네, 자신의 어린 시절 꿈꿨던 그런 동경, 이상, 꿈, 희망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밑줄 치시고, 아유, 밑줄이 이상하다. 파란 하늘빛에서 이상세계 또는 꿈, 희망. 자신의 그 어렸을 때 이런 것들이 그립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려 했대요. 함부로 쐈다고? 뭘 쐈을까요? 진짜 활을 쐈겠니? 아니죠. 네, 여기를 향해 쐈던 내 그런 꿈, 희망을 얘기하는 겁니다. 비슷해요. 파란 하늘빛과 함부로 쏜 화살. 그래서 여기도 밑줄 치고 씁시다. 자신의 유년기 때 가졌던 무엇? 꿈과 희망. 그걸 찾으려 풀섭 이슬에 함추름 휘적시던 곳. 그러니까 내가 쏜 화살 딱 찾으려고 막 헤집었단 소리예요. 그걸 찾으려고 휘적시던 곳이 그립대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뭐야? 내 유년 시절, 나의 그 순수했던 어린 시절이 그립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 함추름 휘적신다? 함추름 휘적셔? 무슨 심상? 촉각적. 여기다 촉각적 이미지라고 써주시고요. 그것이 어때요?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똑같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뭘 그리워하는 거다? 이건 좀 써줍시다. 어린 시절에 대한 그리움이라고 써주세요. 얘는 조금 뭘 찾는지를 모를 수도 있으니까요.
어린 시절에 대한 그리움이라고 적어주세요. 다른 거는 딱딱딱 나오는데요. 얘가 조금 난해할 수도 있으니까요. 다 쓰셨으면 거시기 하겠습니다. 이거 좀. 자. 왜 안 붙니? 자, 사연 봅시다. 이번엔 무엇을 그리워할까요? 전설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민머리, 귀민머리는 요거겠죠. 요거 남자들은 이제 구렛나루라고 하고, 그거를 휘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줍던 곳. 여기 왜 그곳이 차마 꾸맨들이 칠리아가 없을까요? 칸이 없어서 뺐어요. 그거 한 줄만 넘기긴 좀 그렇잖아? 있는 거예요. 그냥 있다고 칩시다. 그곳이 차마 꿈엔들 이칠리아라고 하면서 또 사연을 끝냅니다. 자, 이 부분은 뭘 그리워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린 누이, 그 다음에 사철 발을 벗고 있는 아내. 이 두 개가 뭐다? 아유, 삐뚤어졌니? 그리움의 대상입니다. 우리 사연은 그리움의 대상이 두 개로 나옵니다. 이 두 개가 그리움의 대상이고요. 자, 쓰임 표현법도 볼까요? 근데 그 어린 누이인데 어떤 어린 누이야? 전설바다에 춤을 추는 밤 물결 같은? 밤물결 같은 검은 귀민머리라고 하네요. 이거 뭐뭐 같은 뭐뭐 무슨 법? 비유법 중에서도 하나? 제일 잘 나오는 직유법이죠. 그렇지. 직유법이고요. 그러면 우린 궁극적으로 뭘 표현하고 싶었는데 원관념이 뭐야? 검은 귀민머리를 표현하고 싶었을 거 아니야? 이거. 이게 막 팔랑팔랑팔랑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얘를 지금 밤물결 같다라고 했으니까 원관념은 이거죠. 얘가 원관념. 검은 귀민머리가 원관념이고요. 그럼 위에 있는 밤물결이 바로 네, 보조관념이죠.
이 정도는 그냥 뭐 자연스럽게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거 다 거시기 하고 오셨죠? 왜 여기가 좀 튀어나와 보이냐? 네. 그 다음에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자기 아내? 아내를 디스하는 건가요? 아니죠. 그만큼 뭐다? 평범하다라는 겁니다. 평범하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소박함이라고 씁시다. 소박함. 그 사철 발벗어. 근데 여기에 좀 슬픈 이야기가 있는데, 사철 발벗고 있다? 사시사철 봄, 여름, 가을, 겨울 발을 벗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 말은 뭐야? 봄, 여름, 가을, 겨울 내내 밭에서 일을 한다는 소리예요. 환장하는 거죠. 가난한 생활을 우리가 조금 유추를 할 수가 있겠죠? 안 쓸게요. 왜? 뒤에 대놓고 나와요. 그 다음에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을 줍던 곳이래요. 따가운 햇살, 햇살이 어때요? 따가워요? 뭐로 느껴요? 촉각으로 느껴요? 그렇지. 촉각적 이미지. 촉각적 이미지를 나타냅니다. 그거를 등에 지고 이삭을 줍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안 잊혀진다. 그러니까 이렇게 고생을 했었어도 어때요? 그게 너무 그립다라는 겁니다. 그게 너무 그립대요. 어휴, 머리가 이게. 네. 자, 마지막 연입니다. 5연. 하늘에는 성근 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까마귀가 우지짖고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늘에는 성근별, 이제는 뭐야? 하늘에 뭐가 떴어요? 별이 이제 탁탁탁탁탁 뜨여 있단 겁니다. 뜨여 있다? 떠 있단 겁니다. 성근별에는 이제 듬성듬성듬성 떠 있다는 뜻인데요. 이것도 뭘 나타내죠? 뭐를 나타낼까요? 성근별? 네, 시간이 흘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고요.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겨요. 자, 이 부분이요. 많은 교과서, 많은 참고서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동화적 분위기를 형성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갑자기 문 뜬금없이 동화적 분위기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제 내가 생각해 볼 때는요, 이거 같아요. 그냥 이제 이 시에서 자기의 고향은 어떤 곳이에요? 매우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으로 기억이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좋은 곳이죠. 그러니까 뭐야? 동화 속에 있는 그런 시골 마을을 뜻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아, 이 시구가 동화적 분위기를 형성하구나, 그런 신비로움을 자아내고 싶어 하는구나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정신건강에는 이로울 것 같습니다. 자, 쓸게요. 우리 동화적 분위기라는 거는 뭐냐? 동화 속 같은 시골 마을의 <laughs> 신비로운 분위기를 형성해주는 그런 시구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동화적 분위기라고 학교나 아니면 뭐 다른 거에서 얘기를 했을 때 그냥 아, 그냥 이런 거를 원했구나, 이런 분위기를 자아내고 싶었구나 라고만 알아두세요. 그래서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뭐야 이제 서리까마귀가 우지짓고, 가을이에요. 가을에 서리가 내리니까요. 까마귀가 우지짓고, 자 뭐야? 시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오메나 집이었대요. 초라하죠. 네, 어떤 삶? 가난한 삶을 알 수가 있죠. 대놓고 나온다 했죠? 가난한 삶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흐릿한 불빛에 뭐예요? 돌아앉아. 이렇게 이 집에 LED가 아니었나 봐. 백열전구 그 짝가 깜빡깜빡 하는 건가 봐요. 그거에 이렇게 돌아앉아서 막 도란도란 거렸대. 얘기를 좀 했대요. 그런 좀 뭐라 말해야 될까요? 그건 좀 평화롭고 어떻게 도란도란 거리고 좀 정겨운 그런 분위기, 그런 것들이 안 잊혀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부분 보시면은 단란했던 가정의 모습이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딱 여기까지네. 단란했던 가정의 모습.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 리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참고로 여기도 뭐가 쓰였어요? 도란도란거린데요. 도란? 예, 또 도란도란 하니까 또 뭐 하나 떠오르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예, 게임 그만하시고. 자, 도란도란거리는 거 뭡니까? 청각적 이미지죠.
이렇게 하면은 우린 정지용의 향수도 다 끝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또 뭐가 있어요? 1번, 2번, 3번, 4번, 5번 다섯 가지의 다섯 가지? 다섯 개의 문제가 있죠? 이것들 풀고 모르겠으면은 카톡으로 질문을 하시거나 뭐 질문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질문 꼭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다음 거는요. 다음 시는 윤동주의 자화상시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